안녕하십니까. 권용찬 회계사입니다. 우리 아파트 회계에 대해서 90년대 말부터 서울시 교육이라든지 또 주택관리사들에 대한 법정교육, 더 나아가서 우리 위탁관리 통합회계를 수행하면서 유수의 위탁관리회사들의 소장이나 경리들의 그 직무교육에서 여러분들 많이 만나 뵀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아파트 회계 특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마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한 10강, 한 5시간 정도의 틀을 가지고 아파트 회계를 과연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고 우리 경리나 소장이 과연 아파트 회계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야 합리적인 회계 처리가 될 건지, 또 관리비 부과 내역서를 어떻게 만들 건지, 이런 부분에 관한 여러 가지 주제를 한번 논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첫 번째 강의가 제일 1페이지를 보시면은요. 원래 아파트 회계 실무라는 그 저희 책자가 1997년도에 초판이 나오면서 서울시 표준관리규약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99년도에 다시 표준관리규약이 가미가 된 그러한 그 아파트 회계 실무가 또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05년도에 이것들을 개정판을 내면서 아파트 회계 실무관리라는 것이 하나의 커다란 그 아파트 회계의 규정의 틀로서 이렇게 정착이 되어 있는 그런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에 아파트 회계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우리가 제1강으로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칠판을 보시면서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뭔가가 들어가서 안에서 주물럭주물럭 그래서 이렇게 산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뭐 그냥 우리 회계라고 했을 때는 기업 회계다, 그죠? 기업 회계다라고 하면 회사에서 일어나는 각종의 숫자들이 들어가서 어떤 결산을 해내는, 이것을 우리가 기업 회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이 주체가 아파트다. 지금 제가 여기서 아파트라고 하는 표현은 관리사무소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뭐 순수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일 수도 있고, 약간 이제 세무상 회계상 조금 접근이 달라질 수 있지만 상가나 오피스텔의 관리소도 마찬가지죠. 여하튼 그것을 우리는 통칭해서 아파트 회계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는데, 이런 아파트 회계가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모든 거래가 결국 한 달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관리비 구성 요소들이 들어가서 또 그거 외에 또 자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관리 대상이 되는 자산이 들어가서 회계를 주물럭주물럭 그려서 결국에 마지막에 어떤 결과가 나올 텐데 이 결과가 뭐냐? 회계를 통해서 나오니까 결국 재무제표는 나와주는 거죠. 월차 결산을 해서 재무제표는 나오는데 이 재무제표를 지나서 더 이제 회계 정보로 나오는 것이 결국에 부가내역서라든지 마지막에 각 세대한테 가는 이 고지서, 이런 것들이 아파트 회계의 큰 축을 이루고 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 회계라는 것을 이용하는 자가 누굴까? 보니까 결국 고지서를 받는 우리 주민이 아니겠습니까? 이 주민이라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두 가지로 나눠보면 지금 살고 있는 주민이 있고요. 그러니까 세입자를 포함해서 지금 살고 있는 주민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살고 있지 않지만 그냥 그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살고 있는 자나 소유하고 있는 자나 이분들이 우리 아파트 회계에 아주 민감한 소위 이해관계자가 된다. 그럼 이러한 이해관계자를 위해서 우리가 아파트 회계를 어떻게 잘 굴려나가야 될 거냐 생각을 해보면 결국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입주자 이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을까요? 뭐 아파트가 뭐 집값이 오르고 뭐 그런 데 관심이 있을까요? 이분들은 지금 어디에 관심이 있겠느냐? 내가 사는 동안에 나 때문에 발생했던 이러한 모든 관리 비목이 내가 그대로 고지서를 받고 나는 잘 떠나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은 내가 살고 있는 동안의 관리비에 대한 균등부과라든지 수익자부담 원칙에 따라서 관리비를 적정 부과받고 있느냐, 여기에 가장 큰 관심이 있을 거고, 그것이 바로 결산서에서 나타나는 관리외 또는 관리수익, 관리비용, 관리외 비용 이런 것들에 관한 손익 현상이 될 겁니다. 그 중에서 이분들이 관심 있는 것은 결국 관리 총손익이 거의 영원에 이렇게 부합해서 거의 없느냐, 관리비용만큼 제대로 부과받았느냐, 또 그 관리비용이라는 것도 뭐 영이 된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관리비용이라는 것은 과연 내가 물 수 있는 돈들만 거기에 들어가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겁니다. 소유자는 어디에도 관심이 있겠느냐. 이 소유자는 지금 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비가 지금 얼마 나오는지 그런 것보다가도 원래 자기의 돈들, 예를 들어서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든지 이익잉여금이라든지 이런 쪽에 더 훨씬 더 관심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두 부류를 위해서 이 회계틀이 잘 정리될 때 우리 아파트 회계는 효율적인 아파트 회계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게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우리 강좌 총 10강을 들으시면서 아, 내가 우리 이 강의를 통해서 아파트 회계 특강을 듣고 나면 무슨 주택관리사 시험에 회계학을 좀 많이 맞지 않겠냐, 이런 기대를 하시면 좀 잘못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은 실무에 관한 강좌이기 때문에 아파트 회계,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서 업무를 수행할 때 필요한 그러한 지식을 우리가 얻는 것이지 시험을 위한 회계학 공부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만약에 주택관리사 시험에 가면 막 그냥 떨어질 수가 있어요. 정답이 아닌 것들을 우리가 많이 얘기합니다. 그것이 주택관리사 시험의 회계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갭이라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 기업회계 기준을 공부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시간에 보는 모든 틀은 갭의 큰 틀을 물론 준수는 합니다만은 이 갭보다가 우리의 목적이 이분들의 목적에 부합하는 정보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 갭하고는 많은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 강좌를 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페이지를 보시면 그럼 이제 아파트 회계 틀이란 뭐냐? 방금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회계라는 것도 역시 어떠한 공정한 틀을 갖고 룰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데 이 룰은 누가 만들 거냐? 했더니 이 두 부류의 이해관계자, 물론 전임자도 되겠고 집을 팔고 간 떠나간 그전 사람도 되겠죠. 이런 분들이 모여서 야, 우리의 이러한 모습들, 거래는 이렇게 잘 주무려가지고 고지서도 만들고 결산서도 만들어라 라고 하는 틀을 만들어 놨어요. 그것이 바로 표준관리규약이 되는 것이고, 그 관리규약이 우리 단지의 관리규약이 여기에 바로 부합하는 우리의 회계틀이 되는 것이고, 그 회계틀은 보다 넓게 지방자치단체나 또는 여러 가지 공이나 간에서 알맞은 현재의 주택법에 알맞는 모습으로 관리규약을 만들어 놓은 그 틀이 또 있습니다. 표준관리규약도 있고 이런 것들에 따라서 우리가 아파트 회계를 지역 내에 나가서 그 내용을 주민들한테 가르쳐주는 그러한 것이 아파트 회계 지고의 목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페이지를 보시죠. 4페이지를 보니까 아파트 회계는 쉽고 또 쉬워야 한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회계라는 것이 우리가 뭐 회사의 경리 회계 직원이 아닌다면 회계가 얼만큼 복잡하고 어렵습니까? 그것도 숫자로 돼 있으니까 막 머리부터 아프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회계가 과연 아파트 회계도 일반 회사들이 하는 회계처럼 어렵고 복잡하고 민감할 필요가 있느냐, 또 그럴 가능성이 있겠느냐 라는 생각을 해보면 일반 기업 회계를 통해서 나오는 재무정보는요, 그 재무정보는 전 세계에 다 퍼집니다. 이해관계자가 부지기수로 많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브레이크를 걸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공정타당한 룰을 통해서 누가 보더라도 불편부당한 모습으로 아주 교묘하게 이 틀을 짜야 돼요. 그러나 아파트 회계는 우리가 지금 보셨듯이 누가 관심이 있습니까? 옆 단지에 사는 사람도 아니고 바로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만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이 회계가 막 복잡하고 어렵다, 막 삐죽삐죽하다 그러면 일이 안 되죠. 이 회계는 아주 간단해. 기본적으로 대단히 간단해야 된다. 그래서 아파트 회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하고 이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야 아파트 회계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다. 막 그렇다고 해서 입주민들이 노상 와가지고 회계장부 들여다보고 야, 이거 이해 안 된다 설명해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 이해관계자가 되는 주민들을 위해서 아파트 회계를 만드는 것이니까 그 아파트 회계는 막 들이꽈가지고 어렵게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불신이 쌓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회계는 아주 투명하게 그냥 들어갔던 것이 한 달에 이렇게 이렇게 썼고 또 앞으로 줄 돈이 있고 이런 것들을 그냥 깨끗한 틀에 따라서 결산을 해가지고 그 내역대로 그냥 관리비 고지서를 보내주고 자산을 관리하고 부채를 관리하는 이런 모습이 돼야만이 100점짜리가 되는 것이고, 다만 거기에서 우리 관리사무소인 관리주체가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은 우리 아파트에게 아주 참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전통적으로 대단히 좋은 훌륭한 개정이 있습니다. 소위 관리비를 잘 균등 부과시키고 수익자 부담 원칙을 잘 만족시킬 수 있도록, 비록 기업 회계 원칙은 우리가 어긋나지만 아주 아름다운 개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한 두 가지를 잘 조정함으로써 혹시나 어떤 시점에 관리비가 많이 부과되는 것을 약간 이렇게 틀어서 조금씩 조금씩 부과될 수 있도록 이러한 어느 정도의 테크닉을 발휘하는 것은 바로 우리 관리주체의 몫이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총 10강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익혀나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4페이지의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 그림이 한번 무엇인지 잘 한번 보시죠. 제목은 아파트 회계 자료가 정보로 변하면서 확 그 양이 줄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제일 큰 글씨로 맨 위에 있는 것이 매일매일 발생하는 우리의 아파트 단지에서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들고 나고 하는 그러한 거래들이죠. 이런 것들은 소장이나 이사나 회장이나 감사나 그러한 결제 사후 확인 라인을 통해서 정상적인 피드백 과정을 거쳐서 지출 결제를 받은 그 금액들이 정상적인 금융계좌를 통해서 거래사 상대방한테 지급이 되고 그 지급된 것이 바로 우리 아파트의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한 비용들이 모여서 이제 회계 정리가 되고 나면 관리비로 부과가 되고, 그 부과된 관리비가 그냥 일정한 시점이 되면 우리 살고 있는 분들이 차근차근 다 내주셔서 정상적으로 관리사무소가 돌아가고, 또 그 관리비를 가지고 이것저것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한 산 것들이 잘 관리되고 정상적인 틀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러한 관리대장도 구비하면서 이렇게 모든 관리사무소 주변에 있는 그러한 거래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많은 거래가 바로 이 거래죠. 그죠? 바로 이 거래입니다. 이 그 많은 저 거래가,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분들이 저 거래를 하나하나 뒤져가지고 뭐 찾아서 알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저 거래를 어떤 식으로 줄여서 이 양반들한테 이겁니다 하고 내보일 거냐 하는 것이 바로 아파트 회계라는 거죠. 그럼 저러한 실물의 거래를 우리 회계 파트라는 이 부분, 아파트 회계장부로 들어오게 하는 바로 이 초입에 어떤 것이 있겠느냐 이 말이죠. 이것이 아파트 회계라고 하면 바로 이 아파트 회계 들어오는 이 초입에 있는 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전표의 작성이고, 이 전표 작성을 아파트 회계 경리가, 주경리가 이 업무를 수행하고 그 내용에 있어서 과장이나 소장이나 회장이 그것을 확인해주고 검증하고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되면서 그 많은 실물의 물건들이 이제는 종이로 우리가 전산 처리하면 회계 프로그램 안에 여러 개 싹 입력이 되는 그런 틀이 바로 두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표를 만들고 전산에 입력하고 그리고 하루하루 거래에 대한 일계표를 확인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증빙을 체크하고 이렇게 되고 나면 우리가 수기를 쓰고 있는 단지면 이 자체를 갖고 보조장에 다 적어야 되는 거죠. 그죠? 뭐 이번에 이런 일반 관리비 중에서 복리후생비 얼마 썼다든가 전표를 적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전기라고 하는데 그런 업무를 하고, 만약에 전산 프로그램을 쓰고 있다면 전표 입력하는 순간에 지가 알아서 보조장에 차근차근 그 내역들이 이렇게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러한 보조장에 쌓인 것들을 쭉 모아서 이제는 총계정원장에 쭉쭉 계정별로 쌓아주면 그 총계정원장도 장부입니다. 그 총계정원장에 쌓아진 놈이 이제는 마지막 순간에 요까지가 바로 총계정원장의 흐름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총계정원장을 통해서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라는 재무제표가 나오게 되는데, 요 나오는 바로 요 부분에 합계잔액 시산표라는 아주 훌륭한 전통적인 부기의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합계잔액 시산표가 바로 복식부기의 결정판입니다. 우리가 이 안에서 뭔가 회계를 잘못 돌려서 틀린 게 있다면 이걸 만들 때 아, 이게 틀렸습니다 하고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럼 합계잔액 시산표를 만들면 윗부분에서 대차 대조표가 나오고 또 요 밑에 아랫부분에서 손익계산서가 나오면서 소위 월차 결산이 종결이 되는 거죠. 월차 결산을 마무리하고 나면 물론 이 자체는 가정 일단 끝난 것이 아니고 잠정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감을 하고 나면 요 월차 결산에 있는 내용 중에서 과연 이번 달에 관리비로 부과해야 될 것이 뭐냐라는 것을 다 이미 정리해 놨습니다. 그럼 관리비로 부과할 관리 비용만큼을 이제는 전산 리스트 전산소에 보내가지고 각 세대한테 쭉 풀어줄 수 있도록 관리비 부과 내역서를 만들면서 그 부과 내역서에 따라서 그러면 이번에 뭐 101동 101원 얼마 102원 얼마 쭉 하는 전산 리스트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것만큼 이제는 관리비를 부과시키는 소위 관리비 부과하는 회계 처리, 소위 미수관리비 대 관리비 수익 계정을 처리하면 바로 손익계산서가 이제는 다시 진짜로 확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확정이 된 이러한 대차대조표와 손익계산서가 재무제표로서의 재무정보는 요까지인데, 이러한 재무정보가 이제는 아파트 회계에서는 조금 더 나가는 거죠. 조금 더 어디까지 나가느냐. 그래서 보면 부과내역서도 만들고 최종적인 아파트 회계의 엑기스, 마지막 순간에 있는 아파트 회계의 최종적인 결정판은 뭘까? 했더니 결국 마지막에 주민들이 받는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지서라는 것 안에 한 달 동안에 우리의 모든 회계, 아파트 회계의 노력이 함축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고지서를 아주 이쁘고 아무런 잘못 없이 만들 수 있는 것. 그것이 아파트 회계의 가장 결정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5페이지를 보시면 그럼 이렇게 많은 그 많은 거래를 확 줄여서 고지서 한 장으로 탁 만들어내는 이러한 업무를 과연 누가 하느냐. 5페이지를 보시면 제목이 재밌죠. 경리가 원더우먼이냐, 원래 슈퍼맨이냐 하고 싶었지만 경리는 보통 여자니까 원더우먼이냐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파트 단지에서 경리로 근무하실 수도 있고 지금 경리자를 이렇게 관리하는 관리자일 수도 있습니다. 뭐 소장님일 수도 있고 과장일 수도 있겠는데 어떤 분이든지 간에 우리 경리는 아파트 회계를 담당하는 관리사무소의 경리는 대단히 중요한 직책이다. 그 하는 업무를 한번 보시죠. 아파트 회계 업무 일람표를 보면 모든 것이 경리가 다 거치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매월 초 그리고 지출 승인일 그랬는데 보통 지출 승인은 많은 단지는 한 달에 4번 정도, 적은 단지는 2번 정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매 지출 승인일까지 지출 결의서를 모으고 거기에 대해서 지출 승인을 받고 그리고 그것을 갖고 이제 예금 인출을 하고 인출한 놈을 다시 정상적으로 송금을 하던가 해서 지출 결의된 내역대로 다 지출을 일으키고, 두 번째로 그렇게 다 일으킨 것을 이제 회계 정리, 방금 칠판에서 보셨던 그러한 모습으로 회계장부를 쭉 정리해서, 근데 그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 보니까 두 번째 paragraph를 보면, 두 번째 칼럼 보면 관리비 부과 기준일까지, 즉 보통은 매월 말일입니다. 한 달씩 한 달씩 끊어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15일 날이 부과 기준일인 그 단지도 제가 봤습니다만은 막 경리가 머리가 터지는 거죠. 그런 단지는 하루빨리 부과 기준일은 말자로 바꿔야 돼요. 부과 기준일을 매월 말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먼저 균등 부과하는 금액에 대한 소위 그 부과하는 회계처리, 정산의 붕괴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선급비용과 충당금에 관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실제로 쓴 돈들을 얼마만큼 썼는지를 잘 추려서 그것들을 회계 처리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관리사무소의 수입은 아니지만 수입처럼 보는 게 있습니다. 징수대행이라 그래가지고 전기료라든지 수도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쭉 고지서를 받아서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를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얼마의 금액을 관리비로 부과할 것인가 라는 것을 결정하면서 부과내역서를 만드는데, 이러한 부과내역서도 경리가 작은 단지는 경리가 다 만들 수도 있고요. 좀 큰 단지는 과장이나 소장이 도와서 같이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여하튼 모든 회계의 자료는 경리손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 업무도 결국 경리가 주축이 된다 이렇게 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과내역서를 받아가지고 고지서를 날렸습니다. 그럼 고지서가 날아가면 각 세대별로 뭐 자동이체가 되든지 아니면 직접 가서 은행에서 돈을 넣든지 어떤 형식이 됐든 이제 고지서 발부받은 금액대로 관리비가 착착 관리소로 들어올 때 그 들어오는 돈도 역시 경리가 관리하는 거죠. 단지가 700세대, 1000세대 넘어가면 서무가 따로 있어서 이런 관리비 수납에 대한 업무는 서무가 하겠지만 그 서무가 한 업무에 대한 최종적인 관리도 역시 주경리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경리는 고지서의 수발에 대해서도 모든 회계 처리를 총괄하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혹시나 좀 늦어서 납기까지 돈을 못 냈다. 그러면 연체관리비 발생할 텐데 이 연체관리비에 대한 미수세대 리스트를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다시 별도의 작업을 처리하는 것들도 역시 다 우리 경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업무만 있으면 참 좋은데 또다시 하나가 더 있죠. 이제 관리 업무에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뭐냐?
전출입 세대 관리비라 그래서 어느 시점에 이사를 가는 세대가 발생했다. 그럼 그 이사 가는 세대에는 과연 관리비가 얼마인지 그런 것들도 다 계산을 해서 그것들에 대한 수납 처리에 관해서 통지를 해주고, 그다음에 관리 외 수익이라 그래서 각종의 이 잡수익들이 있습니다. 잡수익에 대한 무슨 거증자료, 또 거기에 대해서 돈을 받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리도 역시 경리가 하는 것이고, 잡수입을 받다 보면 관리비 비용이 나갈 수도 있고요. 아예 당초부터 관리비로 부과하지 않기로 결의한 금액들은 관리비 비용으로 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역시 이 업무에 포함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회계 업무가 기본적인 틀이고, 그 외에도 아파트 관리사무소라는 것도 세법에서 보면 비영리 단체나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원천징수 의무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어떤 직원들이 돈을 받으면 자치관리가 되면 아파트 자체에서 원천징수를 해야 되고요. 그것이 위탁관리가 되면 위탁관리 본사에서 하지만 결국 그 업무는 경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무에 대한 업무도 경리가 그 사항을 처리해서 관할세무서에 신고납부를 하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부녀회나 노인회 같은 이러한 우리 입주자 대표회를 벗어난 다른 어떤 조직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경우가 경리가 거기에 대한 자금을 수발하고 그 관리를 하는 그런 틀을 보통 갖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업무를 한 사람의 경리가 수행을 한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죠. 여러분들이 경리의 업무라는 것이 순수한 아파트 회계의 분개하고 정리하고 장부 만들고 그런 것만 있다면 오히려 쉬울 수가 있는데, 그거 외에 수많은 업무들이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쉬어갑시다의 내용처럼 우리가 아파트 회계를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공부할 만한 시간적인 여력이 없었다. 그럼 한번 그 밑에 쉬어갑시다의 고정관념을 깨자라는 걸 한번 읽어보죠. 제가 이제 아파트 회계에 관심을 가진 것은 90년대 중반부터입니다만은, 그래서 아파트 회계 실무라는 책을 펴낼 때 서문에 적은 말이 있습니다. 어느 어느 단지에 갔더니 경리가 이런 말을 해요. 아이고, 아파트 회계라는 것은 원칙이 없으니까, 뭐 소장 바뀌면은 또 회계처리 달라지고, 위탁관리회사 바뀌면 달라지고, 회계감사 나오는 회계사가 다르면 또 달라지고, 뭐 종잡을 수가 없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회계라는 것을 큰 틀을 만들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아파트 회계를 수행하는 경리자는요, 기본적인 아파트 회계 틀 자체가 확정되어 있는 분들이 그다지 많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어떤 단지에 가면 전임자가 해놨던 것을 그대로 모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전임자가 잘한 단지에 가면 고다 후임자도 업무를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전임자가 좀 이렇게 엉성하면 후임자도 엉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전임자가 해온 방식을 다른 것으로 바꾸기는 참 어렵다.
또 후임자가 전임자보다가 경력이 짧거나 스스로 아, 나는 아파트 회계를 참 잘 몰라, 이 단지 처음이야, 뭐 이런 경리가 있다면 더더욱 어렵겠죠. 그런데 또 더 어려운 것은 아파트 회계같이 뭐 어떤 공정한 무슨 룰이 있어가지고 과거에는요, 그런 게 막 룰이 있어 그대로 따라했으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으니까 감히 내가 어떻게 함부로 바꾸겠느냐. 이게 거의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또 물어보면 여기저기 다 틀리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파트 회계가 아주 멋진 방향으로 우리 단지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원칙적인 이해관계자들, 즉 지금 사는 분들이나 소유자한테 알맞은 회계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장부를 구비해 나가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거죠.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느냐? 전임자 언니가 혹시 잘못했다, 비효율적 방법으로 아주 우습게 왔다 라고 하더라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합리적이고 공정한 아파트 회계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걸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이 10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익혀나가시면 충분히 합리적인 그러한 회계틀을 만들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누구한테 아주 힘을 가지고 가르쳐 줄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앞으로 진행되는 강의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